로브.
다음 입장.
자, 이게 팀 아까.
이게 팀.
아, 저 짬뽕도 있어.
근데 만약 검은색은 더러운지 잘 몰라. 그래서
따로 생활하기 때문에 따로 해야 돼. 그 정도는 뭐. 먹어도 돼요. 버섯이랑 고기는 먹어도 돼요. 얇아서.
뒷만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야.
혹시 고기 아, 저 짬뽕도 있어.
야, 고기 모자르면요 또 갖고 오면 돼.
공기 한마디. 공기 한마디.
I love you. Good job.
예, 화이팅입니다. Good shot. 안녕 로브.
아니 너무 안 오길래 걱정했거든요.
다음 입장.
자, 이게 팀 아까.
이게 팀 들어가 빨리.
야, 영주야. 동진이하고.
아 맞다, 1, 2. 아니 아까 이긴 팀이랑 하면 되죠. 그래 아까 이긴 팀.
어떻게 이기셨어요?
아니 원래 이렇게 치는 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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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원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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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잖아요. 근데 아까 이렇게 이렇게 쳤죠. 이렇게 이렇게 쳤지.
안 약해요?
정 PD는 오늘도 활동합니다.
카메라가 더 맛있어 보여요.
저기 또 이걸 이런 걸 찍어. 회장님께서 손수하시는 걸 찍어야 돼요.
짬뽕
이건 과연 누가 만든 것인가?
야, 이거
이거 이렇게 것인가?
마요네즈.
저 세팅이야?
어? 여기 하나 더 할까? 야, 뭐 드실 분 있으면 짬뽕 더 드시게.
더러워지면 잘 근데 만약 검은색은 더러운지 잘 몰라.
그래, 나도.
그래서 이런 걸 쓰는 거예요.
그냥 끈적끈적거리는 거 없으면 쓰면 돼요.
아, 그건 저 근데 부러워. 예쁘다, 예쁘다.
오늘 월례대회 한 말씀 해주시죠.
흰색이 너무 부러워.
끝나고 빅매치 한번 준비해봅니다.
빅매치. 아, 예고편. 네.
빅매치. 아, 여기 봐. 오늘 테니스장에서 그립 처음 받으셨는데 그립 어때? 네. <laughs> 아니 빨리 인터뷰 해야 된다니까요?
그립 따먹기 한번 해요. 그립 따먹기.
그립 안 따도 될 것 같아요.
아, 저 안총무님 인터뷰.
아, 인터뷰.
안총무님.
총무님 인터뷰. 오늘 월례대회 인터뷰.
여자 회원들을 위해서 그립을 이만큼씩 갖고 다니시는데.
와, 와, 이게 여성 회원들을 위해서 가져온 거군요.
왜 그러신지. 인기 좀 얻어보려고.
아, 인기 좀 얻어보려고.
네, 열심히 부탁드렸어요. 인기 얻으러.
네.
3개씩 줘야지.
아, 연습 한 개 더 줘?
한 개씩 더 줘.
야, 라켓도 없는데 3개씩 뭐해? 라켓이 있어야지, 일단은.
따로 생활하기 때문에 따로 줘야 돼.
오, 들어갔어.
안녕.
유튜브 하시나 봐요?
유튜브? 응. 응. 브이로그.
야, 인사하고.
7월 월례대회 시상 및 성적 발표 있겠습니다. 그 경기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존칭 설명하겠습니다. 신인부 공동 3위.
공동 3위? 아니지. 동메달이야, 단독 동메달. 야, 야.
문영란 고진구, 주영재 최재원.
여기 있어요.
나가야지. 3등인데.
아, 신양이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려.
자, 여기 보세요. 자, 두 장 찍으셔야 되니까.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1등이야? 아, 바꾸세요. 알아서 바꾸세요. 알아서 바꾸세요. 자, 라면이다.
알아서 저기 바꾸세요. 김현성 선생님.
라면 사라.
라면 반하고. 아니, 반반.
어떻게 바꿔드립니다. 우리 라면 가져갈게요. 아, 우리 라면 가져갈게요.
<laughs> 싫대.
일단 상품 안 받으신 분 손 받았어요.
일단
여섯 명.
이거. 나머지는 다 드릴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빨리 가위바위보.
감사합니다.
안 돼.
사진다, 사진.
현우다.
하나, 둘, 셋.
호흡이 아니야, 호흡이 아니야.
와, 진짜. 저희 김유경 회원님하고 자, 윤성희 회원님.
테니스도 집에 효도하네.
아, 진짜
자, 감사합니다.
라켓 없잖아. 일로 와. 고진구.
뽑힌 사람 빼놓고 안 뽑힌 사람은 긴장해 주세요. 나 좀 뽑아줘요.
맨날 뽑히는 사람만 뽑아. 맞아. 아, 동진아.
어? 동진이 괜찮은데요? 맞네, 여기도 있네.
원기 빠지니까 동진한테 가는구나. 다음 달에 만약 원래대 또 이렇게 운영 원래대를 딱 준비한다 그러면 좀 회원분들이 좀 많이 참석해 주셔서 오늘같이 좀 재밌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실 때 좀 음주하신 분들은 좀 조심해 주시고요. 다른 분들은 좀 조심해서 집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 많이
오늘 메인인데? 오늘 메인이야, 오늘 메인.
생각이 안 나요.
아빠한테 한마디 해.
아빠 이제 잘했어.
아빠 잘했다고?
<laughs>
화이팅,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아, 좋다. 박수.
<laughs>
잘했어.